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엄마와 아빠의, 제가 이겼는데 왜 제가 해야죠?
먼저 하는 거 아니야? 진 사람이?
제가 뭐 이긴 사람이 하는 거죠.
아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아빠와 엄마의 오목 매치. 얼굴 좀 쳐봐.
얼굴 좀 비켜줄래? 이렇게 해야지.
얼굴 좀 쳐볼래?
누가 이길까?
아빠는 하얀 거, 엄마는
까만 돌.
까만돌입니다.
까만 돌.
쉬다, 얼른 가서. 아, 분위기가 없네.
뭐 하는 거야?
응?
아빠와 엄마의 오목 단두대 매치. 어디 어디 했어요?
여기 있잖아요.
여기 있나요?
네.
아, 그랬네요. 잠깐만요. 네.
자, 대결판 중입니다.
대결판 중인가요? 네, 알겠습니다. 음, 음,
삼삼? <laughs> 막혔네.
아니요, 여기 하나 막혀 있잖아요.
여기도 막혔고 여기도 막혔어.
두 개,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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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고.
네, 상담은 아니죠. 음,
<laughs> 설마 이야기처럼.
<laughs>
<laughs> 농담이야.
공주책 이거를 이제.
네, 알겠습니다.
검은 바람 물에 빠져 헤매니. 공격하겠어. 계속 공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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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삼 기법이라고 하시나?
엄마는 파란색, 아빠는 하얀 거.
공격. <laughs> 정신 못 차리지. <laughs> 못 차리겠지, 정신.
정진이 사랑.
차려야 돼, 이제 여기서. 여기다 놓, 놓겠어.
줄자 어디 있어?
나는 모른대. 나는 모른대. 난 여기 집중하고 있어. 아빠가 좀 신중하네. 그래? 오케이. <laughs> 잘 찍고 있어?
음, 네, 그럼요. 음, 음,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.
무슨 소리입니까? 여기 먹어버리면 되죠?
아이고, 대단하네. 공격!
디린.
아이, 아깝네요.
어,
제가 그래도 소시적에 오목을 좀 꽤나 많이 뒀던.
아, 오목을 좀 쓰셨나요?
네, 이제 바둑은 잘 못 둬도 오목은 많이 뒀습니다.
뭐고? 아, 여보 쌍삼이네요. 여보 쌍삼입니다. 쌍삼 하시면 아닌 거 알죠?
우리 그런 거 뭐, 뭐 그런 거 얘기 안 하고 시작했잖아요.
아, 그런 건, 그런, 그런 건 뭐, 입니다.
<laughs> 삼삼하게 없기, 뭐 사삼하게 없기 이런 거 그냥 합시다.
네.
그럼 저는 여기다 두겠습니다.
아, 어마어마하네요.
정신 못 차리시겠죠? 어, 잠깐만. 조심해야 돼. 조심해야 돼. 물에 빠져 헤매느니.
이거 어떻게 해, 빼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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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졸리냐?
이거 해줘.
하하, 은규야, 지금 아주 중요한 순간이야.
엄마, 아빠 지금 이게 중요한 사람 넌 지금 모르지? 이게 지금 더블유에스보다 더 중요한 거라. <laughs> 과연 엄마와 아빠의 대결은 과연 누가 이길까요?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나는 몰라요.
몰라요? 로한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음...
시간 초과.
나 여기다 넣었어.
해놨어? 그러면 나는 이쪽에다 놓겠습니다.
아빠가 은근히 <laughs> 원래 잘 오목 못 드시죠?
네. 저, 저, 저 잘해요.
<laughs> 혹시 바둑을 잘 드시나?
저요?
바닥이 뭐야?
저
어, 이것도 까만 돌, 하얀 돌라는 돌이 있어. 오케이.
뭐야?
과연
하긴 아빠가 이겼으면 좋겠어? 엄마가 이겼으면 좋겠어?
누구 할까 알아맞혀보세요. 팥빙수. 난 아빠.
뭐야?
뭐야?
알아맞혀보세요. 팥빙수. 나는 엄마. 아니, 내가 엄마 거야.
물에 빠져.
아, 이거 사삼 아닙니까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 하시면 안 돼요. 자꾸 그런 거 만나, 만나면 어떡해요.
<laughs> 내가 이겼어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아, 이걸 이렇게, 아, 아, 알겠습니다.
예! 예! 이 집의 오목의 승자는 엄마! <laughs>
나랑 같이 해보자.
여긴 거죠? 여기, 여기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음. 음.
아까 여기에 저기, 어, 사삼이요, 사삼.
삼삼도 있었고 사삼도 있었고.
네, 그걸 이거 안 되죠.
나랑 같이.